이 곶감의 생산지가 그 시천면이더라고요.
네네.
그 시천면에서 곶감이 이제 많이 생산이 되는데 왜 산청의 곶감이 좋은지 그 부분을 좀.
네. 우리 산청군에는 약 1300농가에서 약 2900톤 정도 생산해서 소득을 350억 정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이 곶감이 바로 우리 지역의 고종시로서 만든 산청곶감, 산청 지리산 곶감입니다. 왜 이 곶감이 좋냐? 첫째는 물이 좋습니다. 땅 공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자란 고종시 나무라는 게 있어요. 고종시. 이 왜 고종시냐? 고종 황제에게 과거에 진상했다는 이러한 전설이 또 그 실화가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종시라고 하는 이 고종시를 가지고 만든 곶감이 다른 어느 곶감보다도 맛이 있고 영양분이 또 비타민이 많은 그런 곶감입니다. 근데 이 곶감이 다른 지역보다도 특히 맛이 있는 것은 지리산을 끼고 있는 산청이기 때문에 온도의 차, 기온의 차가 굉장히 크거든요. 곶감을 말리는 계절에는 밤에는 얼고 낮에는 또 녹고 이렇게 해서 약 45일간이 매달려서 이렇게 건조가 되고 있습니다. 자연 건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적당한 시기가 되면 이제 우리가 도너스행으로 만듭니다. 이 곶감을. 그래서 만들어서 한 20분 정도의 손질을 거쳐서 이 완성이 되는 곶감입니다.
거의 수작업이네요.
예, 거의 수작업이죠. 뭐 기계적으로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다른 지역에서 나는 곶감하고는 완전히 차별화되고 있고, 정말 어떤 분들은 이 곶감을 설탕물에다가 절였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 할 정도로 이 당도가 좋고, 당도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비타민도 A, C 많이 들어있다는 그러한 증명이 되었고요.
네.
그 증명된 것이 작년에 바로 설날, 금년설이죠. 그러니까 금년설에 우리 청와대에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선물로 이 우리 산청 지리산 곶감을 선물로 했습니다. 각 지역에. 예. 그리고 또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께도 우리가 이 선물을, 원래 이 영국의 여왕실에는 다른 지역의 먹거리를 선물을 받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나 이것은 워낙 우수하기 때문에 통과되어서 또 선물을 한 그런 기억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곶감은 수작업을 하고 다른 데서 생산되는 곶감보다도 맛도 좋고 질도 좋기 때문에 우리는 감히 아까도 1번지를 했지만 정말 곶감 1번지 산청입니다. 그래서 곶감 하면은 산청, 산청 하면 곶감 할 정도로 맛으로서 질로서 승부를 건다 이거죠.
그래서 이번에 그 우리 군수님이 곶감의 1번지라는 타이틀을 만드셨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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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야, 이게 곶감, 저도 이제 아까 군수님 잠깐 말씀하셨는데 이 곶감을 이제 아까 좋아하다 보니까 처음에 저도 이게 꿀을 발랐나 <laughs> 설탕물을 발랐나, <laughs> 예, 그 정도로 당도가 깊어서 또 앞으로도 이제 이 곶감을 우리 국내뿐만이 아니고 또 해외로도 또 수출도 하실 예정이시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laughs> 그럴 거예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거를 더 활성화를 시키실 의향이신지.
네, 이미 지난해에도 미국 LA와 호주에 우리 곶감이 수출된 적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농산품이 수출되는 데는 많은 검역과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 우리 곶감이 이제 그 진가를 발휘해서 비로소 수출되기 시작하는데요.
그렇죠.
사실상 지금까지는 우리 산청 지리산 곶감은 국내의 소비도 모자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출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를 않았어요. 그러나 지금은 너도 나도 우리 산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많은 곶감을 지금 깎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넘쳐나니까 산청 곶감은 고가를 받기 때문에 그 소비자들이 그 가치는 모르고 싼 곶감을 많이 찾으니까 우리 곶감이 이제 수출로 좀 눈을 띄워야 되겠다. 우리는 제대로 된 가격을 받아야 되겠다. 이래서 지금 수출 전략을 썼고 있고, 이번에도 LA에 가서 우리 한인들에게도 홍보를 했고, 뉴욕에도 또 홍보를 했고, 일본에도 홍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그러니까 금년 그 이 제품이 이제 지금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설까지 최고 많은 수육인데, 이때 이제 우리가 대외적으로 수출도 이제 같이 곁들여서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1월 달 되면은 또 양 이틀간에 거쳐서 그 곶감 축제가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네.
우리 축제에 관련돼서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우리 지리산 산청 곶감은 사실 역사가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그래 과거에는 이 양이 얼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축제를 하질 않고 그냥 소비를 하고 이랬는데, 이제 양이 또 늘어나고 또 우리의 우수성을 알리자 이래서 축제를 한 지가 지금 한 10년 정도 되었는데요. 지난해는 구제역 때문에 안 하고 이제 올해가 9회째입니다. 이 축제는 생산 농가들이 자기가 생산한 것을 가져와서 품질 대회를 합니다. 거기에서 누구의 곶감이 가장 잘 만들어졌는가, 또 당도는 있는가, 또 그 질은 좋은가 이래서 평가를 하고, 그 평가한 것을 경매를 또 해서 오신 분들이 또 사기도 하고, 또 그 축제에서는 바겐세일로 또 한번 하기도 합니다. 반짝으로.
어, 싸게.
그래서 오신 분들이 아주 그 기대를 하고 많이 오시고, 또 오셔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쫙 펼쳐놓은 곶감을 가지고 보고 자기가 직접 선택해서 사가기도 하고, 이래서 축제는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또 우리 생산 농가들끼리 정보 교환도 되고, 또 다른 사람이 얼마나 잘 만드는가를 보고 또 자기도 노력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이래서 축제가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하나의 이제 그 농민들에 대한 잔치 또는 외부인들이 오셔가지고 마음껏 먹어보고 즐기고 같이 어울리는 축제, 또 싸고 질 좋은 곶감을 구입할 수 있는 찬스까지.
네, 잔치죠. 네. 네, 예, 예. 그렇죠. 선택하고, 예, 네. 그렇죠. 네.
야, 이게 바로 세 가지의 <laughs> 효과를 보는 게 아닌가 싶은데, 우리 2016년에도 우리 군수님이 국민들과 어떤 폭으로 또 어떻게 군정을 이끌고 나가실지 또 포부를 좀 <laughs> 말씀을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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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산청은 정말 공기, 물이 맑은 천혜의 그 환경이 좋은 곳이기 때문에 저는 많은 지자체장들께서 기업체를 유치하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저는 사실 그렇게 달갑지 생각 않거든요. 우리 산청만큼은 정말 대한민국의 허파로 남겨두고 싶은 게 제 욕심입니다. 더 푸르고 더 맑게. 그래서 개발을 하질 않고 지금 있는 그대로 더 보존을 해서, 다른 지역은, 개발한 지역은 관광객이 가면은 내가 거기 한 가봤다, 다음에 갈 필요가 없을 정도의 그 별로 가치를 못 느끼는데, 산청에 오신 분들은 와, 여기 오니까 숨쉬기가 틀리다. 또 물이 너무 맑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 환경이 너무 좋고, 그 우리 경호강과 덕천강, 양천강 세 강이 흐릅니다. 그 강에는 은어철이면 은어, 토석어가 아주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은어철에는 또 은어 낚시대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슬기가 아주 많아서 이 다슬기는 특히 우리 간내 효과가 좋다 해서 많은 분들이 와서 다슬기를 잡아먹기도 하고 또 사 먹기도 하고 이 다슬기 물을 또 만들어서 또 마시기도 하고 이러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특징을 살려가자. 산청만이 가지는 특징을 살리자. 그래서 공장 유치보다도 오히려 연수원이나 교육원이나 이런 걸 유치를 하는 것이 우리는 더 우리 지역을 보호하고 또 간직하는 데 더 도움이 된다. 이래서 저는 우리 산청을 더욱더 정원화하자. 그래서 제가 가정의 정원화, 각 가정의 정원을 다 같이 한번 잘 가꾸어 보자. 또 나아가서 우리 마을의 정원화, 가정이 가꾸어지니까 마을 전체가 가꾸어지고 다 읍면의 정원화, 그렇게 하고 나니까 우리 산청군 전체가 정원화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산청을 정원 산청, 가든 산청으로 만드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께서는 뭐 기업체가 오고 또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지만 실제적으로 우리 산청이 기업체가 오면은 일할 인력이 없습니다. 전부 노령화되어 있고 이러기 때문에 기업체가 와도 그렇게 경쟁력이 있는 곳이 아니거든요. 결코 기업체가 오는 분들, 어떤 분들 보면은 뭐 시골에서 기업체가 없으니까 인센티브나 좀 바라고 오는 이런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매연 내고 또 그 폐수 내는 기업체보다도 우리는 우리 지역에 맞는 그러한 산업 콘텐츠로 가야 된다. 이래서 저는 산청만큼은 보다 더 푸르고 맑게 갖고 가면 앞으로 더욱더 가치 있는 지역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 자연을 그대로 지킬 수 있는 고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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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우리 군수님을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 산청을 제가 좀 많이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오늘 군수님, 우리 허기도 군수님을 뵈면서 산청에 몰랐던 분들 더 많이 알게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더 주변에 널리 좀 홍보를 해서 외부인들이 좀 더 많이 올 수 있고 또 외국인들이 찾는 고장으로 홍보를 하는데 <laughs> 일조하겠습니다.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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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우리 그 산청 곶감 축제가 이제 얼마 있으면 펼쳐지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군수님과 함께 곶감의 1번지 산청으로 오세요 한번 외쳐볼까요?
네.
자, 2016년 1월 9일부터 1월 10일까지 펼쳐지는 경남 산청 곶감의 1번지 산청 곶감 축제장으로 여러분을 모십니다.
모십니다.